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분석관 김유정입니다. 오늘 늦은 오후 제주도에 비 내리기 시작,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전국으로 비 또는 눈이 확대되겠습니다. 한편 평년보다 높은 기온 지속되며 얼었던 땅이 녹아 지반이 약해진 곳 많은 만큼 붕괴 및 낙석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부터는 제주도와 남해안엔 바람도 강하게 불겠고요. 남쪽과 서쪽 해상엔 물결 높게 일고 천둥번개와 안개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전국 날씨, 오늘 구름 많다가 제주도부터 차차 흐려지겠고 비나 눈이 오는 곳 있겠습니다. 그럼 더 쉽고 자세한 오늘 날씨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중국 북부지방에서 동해상으로 남동진해 오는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습니다. 한편 중국 상하이 부근엔 구름대가 발달해 제주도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 구름대는 중국 남부지방 상층의 기압골에 의해 발생한 거고요. 기압골 후면에서 파고드는 주변보다 건조한 공기가 기압골 전면 따뜻한 남쪽 공기를 들어 올리면서 구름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상층의 기압골은 연직으로 점점 더 깊어지면서 동쪽으로 이동해 오겠고, 오늘 밤 상하이 부근 해상의 저기압성 회전, 즉 저기압이 발달, 남쪽 해상의 구름대를 점점 더 두텁게 발달시키면서 제주도 남쪽 해상을 지나겠습니다. 때문에 제주도엔 늦은 오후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고요. 밤부터 새벽 사이 전국에 비나 눈이 확대, 내일 낮엔 저기압이 점차 일본 열도 부근으로 멀어지면서 이번 눈비 대부분 마무리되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고기압 가장자리에서 동풍이 불다가 저녁부터는 저기압 전면에서 따뜻한 남풍이 불어오면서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거나 높겠지만 저기압이 다가오면서 바람 강하게 불고 또 바다의 물결도 높게 일겠습니다. 시간에 따른 하늘 상태와 강수 지역입니다. 지상 부근 기온에 따라 초록색 비, 보라색 눈 혹은 하늘색으로 눈과 비가 섞여 내리는 지역이 달라질 텐데요. 오늘 아침 제주도부터 흐려지기 시작하겠고요. 늦은 오후엔 전국이 대부분 흐려지는 가운데 제주도엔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저녁엔 전남 해안, 또 늦은 밤 그 밖에 전라권과 일부 경상권, 또 충청권 남부로 비 또는 눈이 확대될 텐데요. 내일 새벽엔 전국적으로 또 기온이 낮아 비에 눈이 섞여 내리는 곳 많겠습니다. 특히 경기 동부, 강원 내륙과 산지, 또 소백산맥 부근의 내륙 곳곳에선 눈으로 내리겠고요. 내일 아침 북서쪽부터 그치기 시작, 내일 낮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중남부 산지와 경북 동해안에 늦은 오후까지 이어진 뒤 마무리되겠고 하늘도 점차 개겠습니다.
예상 강수량과 적설입니다. 제주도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강수량 기록하겠고요. 전남권과 경남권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전북과 경북권, 강원 영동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예상됩니다. 한편 충북과 서해 오 도, 또 울릉도 독도 오 밀리미터 안팎, 충남권 남부와 또 강원 영서 남부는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요. 수도권과 충남권 북부, 강원 영서 중북부는 일 밀리미터 안팎 예상됩니다. 이어서 눈 예상 지역의 적설 알아보겠습니다. 경남 북서 내륙과 경북 북동산지, 강원 남부산지 오에서 십오 센티미터의 많은 눈이 내려 쌓이겠고요. 충북과 전북 동부, 경북 북부 내륙과 경남 남서 내륙, 그리고 강원 중북부 산지와 강원 남부 내륙 일에서 오 센티미터, 전남 동부 내륙과 강원 중북부 내륙, 그리고 충남권 내륙 일 센티미터 안팎 예상됩니다. 비나 눈이 오는 지역에선 시야가 흐리고 빙판길이 미끄럽겠으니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 주변 잘 살펴 이동하셔야 할 텐데요. 또 앞서 말씀드렸듯 강-, 제주도 남쪽 해상엔 천둥번개, 또 서해상과 남해상, 또 제주도 해상엔 바다 안개가 끼면서 해상활동이 녹록지 않겠습니다. 더불어 오늘 밤부터 제주도와 남해안엔 바람 강하게 불고 서쪽과 남쪽 해상엔 물결도 높게 일 텐데요. 때문에 현재 제주도와 또 거문고초도의 강풍, 제주도 남쪽 먼바다와 앞바다, 서해 남부 남쪽 먼바다와 남해 먼바다의 풍랑, 예비특보가 발표된 상황입니다. 오늘 밤부터 차차 발효되겠으니 육상과 해상 모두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온입니다. 오늘 아침 영하 구에서 영상 삼 도로 어제와 비슷한데요. 오늘 낮 기온은 동풍이 불며 백두대간의 서쪽 지역은 어제보다 이에서 오 도 높겠고 동쪽 지역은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에서 십이 도 예상되는데요. 또한 오늘 밤 따뜻한 남풍이 불어 들어오고 흐리면서 내일 아침은 영하 이에서 영상 육 도로 오늘보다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이렇게 평년 기온을 웃도는 날이 지속되면서 그동안 얼어있던 땅이 녹아 지반이 약해진 상태고요. 여기에 오늘 밤사이 전국에 내리는 비까지 더해지며 축대가 붕괴하거나 낙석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시설물 점검 잘 해주시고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